정상에 있는 종, 그걸 울리면 잠들어 있는 영혼이 기뻐한다고 해요. 이곳은 타워 오브 헤븐, 영혼이 잠든 장소. 오늘 안에 다 끝낼 수 있냐고요? 다 안 끝낼 건데. 예, 다시 어서 오시고요. 트레이너가 산재해 있네요. 포켓몬은 굳이 더 잡을 멤버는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상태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야, 여기 부금 좋다. 테일즈위버 하는 것 같아 갑자기. 아이고. 안 싸울 수는 없겠군. 예, 비크틴이 안 써요. 야, 초능력자 채난 초능력자 에스퍼 여성 처음 보는 것 같다. 자, 리그렌가요? 자, 스톤 샤워. 자, 심플빔은 특성을 예, 묶어버리는 기술이죠. 갈마카는 지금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자, 유니란 교체할 필요는 없고. 자, 메탈크로든 뭐 땅 파기든 좋지만 땅 파는 게 두 턴 걸려가지고 오래 걸려서 귀찮으니까 메탈크로. 자, 신보러. 신보러는 더더욱 교체할 필요는 없겠네요. 자, 스톤 샤워로. 빛의 장막 참 의미 없는 짓을 또 해요. 저 배에 달린 것도 눈이니? 자, 스톤 샤워로 마무리. 자, 레벨업. 에너지가 빠져나간다. 흐물흐물흐물. 흐물흐물해져 너? 흐물흐물해지니? 자, 고급 상처약.
허허. 포켓몬 트레이너가 만나면 할 건 물론 포켓몬 승부죠. 이거 다 묘지 아닌가요, 근데? 야, 묘지에서 싸움하는 거 참, 야, 겐지로 이름이 굉장히 일본풍이네요. 그렇게 좋은 생각은 아닌 것 같은데. 자, 에몬가 레벨 삼십. 자, 스톤 샤워로 레벨업. 야, 레벨업 진짜 잘 된다, 이 버전. 자, 하데리어. 자, 하데리어는 달마카신 내볼까? 하필 또 위협. 괜찮습니다. 플레어 드라이브, 플레어 드라이브로. 야, 무려 플레어 드라이브. 진화하기도 전에도 배워요. 야, 강해. 위협 먹었는데 안 봐. Wow. Fantastic baby. 허허. 이거 몇 층짜리냐 도대체. 야, 저기 안겨있는 거 뭐야? 두, 두, 저 뭐야? 야, 맙소사다. 자, 달마카신 꺼내놓기 잘했네요. 플레어 드라이브. 야, 애기를 껴안고 있는 게 아니라 두루보를 껴안고 있네? 무섭다 뭔가. 자, 레벨업. 그 아이 이제 없어. 아니야, 내가 있지만 않으면 계속 계속 함께인 거야. 무서워. 자, 도깨비불을 발견했다. 이 좋은 기술을. 근데 배울 친구가 없네요. 야, 싸우기 싫다. 우리 피스하면 안 되냐? 평화. 예, 형민님 안녕하세요.
자, 나오는 거 몽얌나. 얌나 얌나. 자, 플레어 드라이브 이거 맞춰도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에요. 에이치피가 적어서. 아! 자, 웅크리기 썼다. 자, 교체를 해야겠군요. 쌍혼잡이신. 예, 제이제이케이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환상빔인가요? 저 머리에서 나왔어. 저 머리 구멍에서. 자, 쉘블레이드. 자, 환상빔. 쟤 왜 이렇게 단단하냐, 위험하게. 저 포켓몬은 위험한 포켓몬이다. 스타팅 이렇게 뜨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회복을 좀 해줘야겠다. 나 물 많잖아. 맛있는 물. 센터 가기 귀찮으니까 이렇게 일단 응급조치라도. 얘한테 행복의 알 주고 얘한테 학습장치를 줄까? 아니야, 그냥 가자. 최대한 안 싸우고 싶어. 평화롭게 살고 싶어. 이름은 뭐 한가할 때요. 야, 쟤는 얼굴이 참 많이 탔네요. 여름에 아주 재밌게 놀았나 보다. 야, 좋겠다. 난 여름에 바다도 제대로 못 갔는데. 쟤 여름에서 잘 놀았나봐, 여름에. 아, 배 아파. 쓰러뜨려야겠다. 자, 미라 특성으로 급류를 미라로 바꿔버리네요. 저주 공격. 야, 아파 그거! 야, 아프겠다. 자, 골비랑 땅 고스트 타입인데 저주를 받고 버틸 수가 없어요, 솔직히.
자, 여기서 기관총으로 타타타타타 코코볼 오고 코코볼. 야, 진짜 이거, 야, 브라 버전이 진짜 코코볼이다. 야, 크기도 생김새도 완전 진짜 오고 코코볼인데 이거. 대됐네. 대됐네. 간호사 일을 안 하냐고요? 네, 제가 이기시면, 제게 이기시면 포켓몬을 건강하게 해드릴게요. 야, 지, 지면 안 해주겠다는 얘기잖아 이거. 자, 간호사 지은씨. 자, 여태까지 계속 있던 패턴이에요 사실. 쓸어, 그, 이기면은 회복을 시켜주는 거. 자, 쉘블레이드. 자, 미래의지를 썼는데 아쿠아제트로 마무리 지어준다. 뭐야! 아, 그래. 간호사니까 잘 챙기겠지 뭐. 자, 아젯. 그 다음에 쉘블레이드로 마무리 지어줄게요. 간호사가 아니라 약사인데. 아, 만복지. 만복. 가자, 티라미신. 유리한 친구로 찌르는 게 뭐가 됐든 이득이겠죠. 코코코코볼 코코코코코볼 코코코코볼 코코코코코볼. 아, 한 대만 더 때리면 되는데. 자, 잠깨운 뺨치기. 야, 그래, 저 커다란 손으로 날 뺨 때린 거야? 자, 기관총 또 써줄게요. 어차피 명중률도 좋은 기술이기 때문에 피피도 많고 그냥 난사하긴 딱 좋은 기술이죠. 저거 만복치 지느러미라 해야 되나? 저게 굉장히 손같이 생겼잖아요. 무서워 조금. 제 그러면 기력을 선물합니다. 기력을 선물합니다. 자, 그렇다고요. 저기는 몬스터볼 평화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방법 없을까? 저기요, 아까 오른쪽 보고 있었잖아요. 위쪽 보고 있었잖아요. 왜 자꾸 이쪽만 보고 계시죠? 그냥 가야지 뭐. 사람도 치료해줘요. 눈앞이 깜깜해진 실명 위기를 구해주잖아. 굉장하지 않아? 자, 듀란. 솔직히 얘네 유니란 라인은 조금 오묘한 것 같아요. 조금 무서워. 징그러.
자, 미래의 집 몇 시까지 또 할 거냐고요? 일단은 여기 체육관은 깨지 않을까 싶네요. 듀라니 쓰러졌다. 레벨업. 사물 듀라니라니. The End. 자, 저주의 부적을 발견했다. 이왕 쓰러뜨린 것도 회복. 아하! 그래, 나오는 포켓몬. 아하! 여기에 불켜미가 나오는구나. 달마카가 없으면은 조금 데려가 볼 법도 한데 아쉽게 됐네요. 예, 루트님 안녕하세요. 아쉽지만 달마카가 이미 자리 잡고 있어요. 타워 오브 헤븐이란 헤븐의 타워란 것! 너 중, 영어 초급 문법 배웠구나. 자, 나오는 거 우수. 이름부터 우수한 엘리트 트레이너죠. 자, 바랜드. 야, 바랜드 첫 대면인 것 같다. 바랜드로 진화한 거 처음 보는 것 같네요. 레벨도 무려 삼십삼. 강한, 강한 친구네요. 리벤지. 자, 돌진 몸으로 받고요. 아야. 자, 반동으로 움직이지 못할 때, 아니 데미지를 받았을 때, 이때 리벤지로. 까! 야, 이걸 못 잡네. 자, 여기 아쿠아제트. 골드는 스티커 쏠 때 쓰는 거죠. 야, 경험치 삼천! 삼천! 삼천 대단해요. 그야말로 헤븐. 자, 우리 그래도 뭐 아니까 어, 여기에 불켜미 나오는 거 아니까 실버 스프레이. 자, 기력의 조각을 발견했다. 기력의, 아이고 아이고, 쟤, 쟤 나 째려봐 갑자기. 어쩔 수 없네요. 싸워야지. 아이템을 먹으려면 싸워야지. 어떡해. 전 탐욕주의자니까요. 자, 려원씨 연예인 이름 같다.
자, 만박지. 자, 명상을 썼다. 특수공격과 방어력, 특수 방어력을 올려주는 아주 좋은 기술인데, 자비가, 제 쌍검자비에겐 자비가 없습니다. 쉘블레이드로. 자, 에어 슬래시. 미안. 어, 버텼네? 근데 빗나갔네? 도망갈 수 없네? 그럼 아쿠아제트죠. 이 맛의 포켓몬 하죠. 자, 고디범이 교체하지 않습니다. 왜냐? 난 이번 판에 레벨업할 마음이 가득이거든요. 자, 고디보미에게 강한 위력을 뽐내줄 수 있는 친구는 뭐 특별히 보이지 않지만 달마카신으로 갑시다. 강력한 플레어 드라이브를 꽂아주는 거야. 자, 속여 때리기. 반드시 맞는 저위력기의 기술이죠. 자, 여기에서 플레어 드라이브. 부축이기. 부축이기는 뽐내기가 아닌 뽐내기의 특수공격판이라 할 수 있는데 별로 쓸 일은 없겠죠? 자, 플레어 드라이브! 쾅쾅! 아, 좋았어. 쌍검자비신 레벨업. 자, 앵콜을 배우고 싶다. 앵콜? 네가 앵콜 배워서 뭐하게? 얘가 앵콜 배워서 뭐해? 그냥 안 배워. 포기한다. 아니, 이것은 진화한다. 아, 야, 이거 볼 때마다 무섭다. 자, 드디어 진화했네요. 갑바 좀 봐, 갑바. 자, 대검기로 진화했습니다. 갑바 좀 봐. 베어가르기를 배우고 싶다. 차라리 이걸 배웁시다. 자, 연속 자르기는 이제 슬슬 뭐 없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베어가르기. 자, 기술변신 섀도우 크로우. 야, 이것도 좋지. 회복합시다. 자, 뭐 신공개 저도 다 봤으니까 <laughs> 항상 이렇다니까요. 뭐, 뭐 비 온다거나 뭐 무슨 사소한 일들, 세, 사소한 것에 행복을 느끼시는 분들이 참 많으셔서 다 저한테 알려줘요. 참 기쁜 일이죠. 저한테 이렇게 관심을 가져준다는 거.
비 온다, 지진 났다, 뭐 무슨 뭐 떴다, 포켓몬 뭐 한다. 감사합니다. 아주 <laughs> 좋은 정보 알려주셔서. 근데 너무 힘들어. <laughs> 다, 다 그러니까. 백 명 들어와서 백 명이 다 그, 그 말을 하고 있으면은 가방 정리하라고요? 진입 물건은 정리했습니다. 네, 괜히 저런 거 말 걸었다가 <laughs> 귀찮아질 수 있으니까 아이템 있는지부터 봐야 돼. 아이템은 없네요. 자, 이곳이 타워 오브 헤븐. 와줬구나. 고마워. 조금 전에 보였던 건 역시 상처 입은 포켓몬이었어. 하지만 이제 괜찮아. 기력의 덩어리 써줬더니 건강해져서 날아갔어. 하하, 눈이 굉장히 좋지. 파일럿의 눈은 아무리 멀어도 볼 수 있어. 그래, 이왕 여기까지 왔으니까 저 종을 울리는 건 어때? 타워 오브 헤븐의 종은 포켓몬의 영혼을 진정시켜줘. 흠, 게다가 울리는 사람의 마음씨가 음색으로 반영된단다. 뭐야, 그런 하이테크한 기술이. 사용하지 않아도 괜찮아. 그런 하이테크가 있다니. 타워 오브 헤븐의 종이 있다. 도, 종을 울리시겠습니까? 울려볼까요? 종의 음색이 주변에 울려 펴졌다. 좋은 음색. 용녀는 상냥하고 강한 사람. 그런 음색. 그럼 다시 한번 인사할게. 나는 걸스 포켓몬 체육관 체육관 관장 풀란이야. 비행타입 포켓몬을 사용하지. 준비가 되면 체육관으로 와줘. 언제라도 대환영이야. 자, 그렇다고 합니다. 타워 오브 헤븐. 땡땡땡! 이거 계속 울리면 막 주변에서 민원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 그나저나 여기서 공중날개 쓸 수 있나? 자, 쌍검자비신도 진화를 해줬겠다. 더할 나위가 없네요. 자, 공중날개 쓸 수 있네. 자, 타워 오브 헤븐에서 이제 자, 걸스시티로 들어갑시다. 가자. 따따따 따라요!